국세청은 올해 종합부동산세 정기고지에 앞서 합산배제 및 과세특례 대상 부동산을 십이월 정기고지에 반영하기 위해 삼십이만여 명의 신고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 합산배제 신고 대상은 요건을 갖춘 임대주택, 사원용 주택 등 주택 건설 사업자가 취득한 토지로, 과세특례 부동산은 공부상 명의자인 향교재단 및 종교단체가 실질 소유자인 개별 향교 및 개별 종교단체를 신고하면 정기 고지 시에 개별 단체를 기준으로 부과하게 됩니다. 합산배제 신고서를 제출한 적이 있는 납세자는 물건 변동사항이 있는 경우 변동사항을 반영하여 신고해야 하며, 변동사항이 없는 경우에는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편 홈택스를 이용하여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및 과세특례를 신고하면 부동산 명세 미리채움 서비스 등 각종 신고 도움 자료가 제공되므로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